포토레지스트에 대한 수요는 당연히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점이 제가 이 종목을 말해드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 콩나무 주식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시켜드릴 만한 확실한 내용 제가 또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요즘 정말 핫한 종목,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고민 상담을 남겨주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전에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고 나서 몇 프로가 내렸죠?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내렸어요. 근데 그날 이후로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실은 안 볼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였는데 제가 전에 언급드렸던 종목들도 이제 상승한 종목들이 정말 많은데 그 중에 네 개 정도만 한번 짚고 가실게요. 자, 한주라이트 먼저 보실 건데요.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 남겨주셨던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어가지고 삼십육 퍼센트 수익 보신 거고요. 자, 그 다음 보로노이도 보시면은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저한테 연락까지 남겨주셨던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설명을 드려가지고 사십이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나 수익 보신 거고, 자, 루닛 이 종목도 눈으로만 봐도 엄청나죠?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가 세세하게 설명드려가지고 매수하신 분들은 거의 육십 퍼센트 수익이죠. 자, 그 다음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입니다. 이 종목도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삼십사 퍼센트 매수하셔가지고 삼십사 퍼센트 수익 보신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제 꾸준한 상승 보여주고 있죠? 종목들 구독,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은 이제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에코프로를 들고 있다? 정말 안타까운 이야기고요. 배터리 아저씨도 이미 별 핑계 다 대면서 빤스런한 상황인데 하락은 기적 사실이잖아요. 또 겨우 오십만 원 버텨주는 게 다행인 거고요. 자, 그만큼 에코프로도 이미 오를 대로 올라서 주가 반영 다 됐는데 이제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죠. 희망회로 계속 돌리면서 지옥 보내는 거거든요. 사천칠백억 투자 얘기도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거라 이 말이죠. 근데도 아직 들고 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로 문의 주시는 거 생각만 하면 정말 가슴이 아플 지경이에요. 자, 이제 제 자랑도 좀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죠? 자, 지금 이 구간이 소위 박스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오십만 원을 지지 못하면 엄청난 폭락이 나올 구간이라는 점이죠.
즉 오십만 원 근처에서 매매하신 분들은 뭐 좋은 소식이겠지만 저기 위에 칠십만 원대에 물리신 분들은 의미 없는 이야기라는 거죠. 그렇다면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올까 궁금하실 텐데 지금 제가 딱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육십만 원대 딱 여기까지겠네요. 뭐 고작 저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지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내용이 더 나와줘야 되는데 내용이 있나요? 사실 없죠. 그래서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이 나와줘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부분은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에는 조금 어렵겠죠? 그러니 지금이라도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고 그 제대로 된 물타기와 이제 대응 방법이 궁금하다면은 무조건 연락 주셔야겠죠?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이겠죠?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제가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되고요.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업시켜보고 계좌도 업시켜보자고요. 또 특히 에코프로 이것처럼 내 계좌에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종목들 뿐이다 하신 분들은 더욱더 구독해주셔야겠죠? 복구까지 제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은 직접 연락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씩 확인해가지고 도움될 이제 내용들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제가 정말 많은 자료랑 종목들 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지금부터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한번 볼게요. 제목, 바닥 쳤나? 미국 훈풍의 반도체주 두근두근. 반도체 업종의 반등이 심상치 않다. 업황은 최악이지만 골이 깊을수록 산도 높다는 기대감이 커진다. 증권가에서는 연이어 반도체 업종의 비중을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 삼십 일 코스피 시장에서 삼성전자는 전일 대비 오백 원 오른 육만 삼천이백 원에 거래를 마쳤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 천구백 원 상승한 팔만 팔천 원에 마감했다. 주요 소부장 업체들도 대부분 강세다. 반도체 장비 업체인 제우스는 십구 점 사이 퍼센트 급등했고 시스템 반도체 회사와 알파홀딩스는 이십 점 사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네패스, 심텍, 한솔케미칼 등은 팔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대 올랐다. 메모리 반도체 이 분기가 진바닥, 하반기 기대감 커진다. 역대급 메모리 한파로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이 올 일 분기에 사조 원 이상 영업손실을 보이며 삼성전자의 향후 실적에 관심이 쏠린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올 일 분기 삼조 원이 넘는 영업 적자를 보이며 양사 일 분기 적자폭은 팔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단 이 분기부터 감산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며 올 하반기에는 실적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다.
부진한 실적에도 삼성전자는 분기 최대 규모 투자를 강행하며 다가올 호황기에 대비하려는 모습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반도체 감산효과 통했다. 삼성, 에스케이 실적 개선 전망 줄 잇는다. 길고 길었던 반도체 한파가 점차 해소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주요 반도체 업체들의 감산 효과가 본격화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업체와 고객사들의 재고 감소가 현실화하는 분위기다. 지난 일 분기 어닝쇼크를 기록했던 국내 반도체 업체들의 실적이 이 분기에 바닥을 찍고 하반기부터는 회복세로 돌아설 것이라는 관측이 잇따르고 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반도체 관련 주가도 연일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다. 챗지피티가 일으킨 자신감. 엔비디아 시총 일조 달러 반도체 기업 등극하나? 기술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돌아왔다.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기술 기업들과 긴밀한 관계를 맺었던 실리콘밸리 파산 등의 요인으로 추락하던 기술 성장주가 최근 급등하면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것이다. 이십육 일 기준 기술주를 대표하는 미국 나스닥 지수는 오 일 연속 상승세로 마감하면서 올해 이십사 퍼센트 상승이라는 반등을 이뤄냈다. 특히 미국 연방정부의 부채 한도 협상 지연이라는 악재 속에서도 지난 이 주간 오 퍼센트 이상의 지수 급상승을 이뤄내 뚜렷한 상승 반전의 양상을 나타냈다. 중국 에이아이 이백조 시장으로 한국 기업 진출 기회. 중국의 인공지능 시장이 글로벌 성장세를 뛰어넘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특히 중국의 에이아이 시장 규모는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이백조 원에 달할 전망이다. 중국의 에이아이 시장의 성장 속도는 빠르지만 디지털화 시장의 클라우드 전환은 여전히 부족해 한국의 에이아이 기업의 진출과 투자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보여드렸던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좀 다들 감이 오시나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네, 작년쯤부터 반도체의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었고요. 그 효과와 함께 에이아이 테마 형성으로 반도체 수요 급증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있었죠. 거기다 정부의 칩스법 발의까지 나오면서 정부의 정책으로 밀어주고 있죠. 게다가 최근 삼성전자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죠. 약 일 년 만에 칠만 원 위로 올라오면서 다시 칠만 원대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냐는 기대감이 아주 강하게 형성 중인데다 반도체 쪽으로 기관, 외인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하반기는 반도체가 지수 견인 테마가 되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까지 하는 중이고요. 그리고 최근 이차 전지의 조정과 함께 위에 이슈들처럼 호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도체 주요 종목들은 꾸준한 체크가 필요하다는 점 강력하게 제가 말씀드리고요. 그러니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를 통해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해드릴 종목은 동진쎄미켐입니다.
자, 간단하게 내용 좀 봐야겠죠? 감광액과 발포제 생산 판매 업체로 반도체 및 평판 디스플레이 등의 노광 공정에 사용되는 감광액, 그리고 소위 포토레지스트라고 하죠. 그리고 건설자재 및 자동차 내장재에 주로 사용되는 발포제 등을 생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주요 매출처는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 그리고 비오이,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 등이 있고요. 또 관련 이슈들 한번 볼까요? 동진쎄미켐, 토종 포토레지스트 경쟁력으로 성장 잇는다. 일본이 지난 이천십구 년 시행한 대한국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가 최근 화이트리스트 복원으로 완전히 해제됐다. 일찍이 소재 국산화 노력을 기울여온 동진쎄미켐은 다시금 일본 소재 기업과 경쟁을 시작하게 됐다. 회사는 삼성전자와의 협력으로 세계 선두권인 삼 차원 낸드플래시용 포토레지스트 기술력에 더해 극자외선 등 차세대 공정용 제품 개발로 성장을 이어가는 전략이다. 동진쎄미켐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반도체 생산에 필요한 감광액인 포토레지스트를 국산화했다. 포토레지스트는 회사가 매출 대부분을 일으키는 주력 제품이다. 지난해 기준 포토레지스트와 습식용액을 포함한 국내 전자재료 사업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오십이 점 구일 퍼센트에 달한다. 엄청난 많은 비중을 차지하네요. 증권사 전망 틀렸다. 동진쎄미켐 영업이익 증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 전문업체 동진쎄미켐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구 퍼센트 가까이 늘었다. 올 삼월 엔에이치투자증권이 동진쎄미켐의 일 분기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 사십사 퍼센트 줄어들 것이라는 내용의 보고서를 발표하는 등 실적이 급락할 것이라는 예상을 내놨지만 이와는 상반된 실적을 냈다. 팔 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시스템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동진쎄미켐 영업이익은 오백십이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증가했다. 같은 기간 매출은 삼천사백팔십일억 원에서 삼천사백오십억으로 영 점 구 퍼센트 소폭 줄어드는 데 그쳤고 단기 순수익은 구 점 일구 퍼센트 늘어났다. 동진쎄미켐, 이유비 피알 감도 개선, 노광공정 생산성 향상 기대. 반도체 소재기업 동진쎄미켐이 이유비 포토레지스트의 알엘에스를 개선하는 데 성공했다. 동진쎄미켐은 감도를 높인 피알을 사용할 경우 향후 이유비 노광공정의 생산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했다. 김정식 동진쎄미켐 부장은 지난 십칠 일 수원 광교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세미 씨엠씨 코리아 이공이삼에서 최근 이유비 피알 연구는 스루풋 개선을 위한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다며 스루풋 개선을 통해 이유비 장비 투자 비용과 팹 확장 비용을 축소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요구가 늘고 있다고 설명했다. 김정식 부장은 동진쎄미켐은 이천이십 년 대비 이유비 피알 감도는 절반가량 낮추는 성과를 냈다고 밝혔다.
동진쎄미켐은 예전 포토레지스트 관련 기술을 국산화하면서 유명세를 보였던 기업이기도 하죠. 대표적인 반도체 재료 기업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에 삼성, 그리고 엘지와 아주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죠. 또 최근 삼성을 비롯한 글로벌 기업들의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 증가를 대비하기 위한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만큼 반도체 공정에 들어가는 해당 포토레지스트에 대한 수요는 당연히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점이 제가 이 종목을 말해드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앞서 말해드렸던 대로 반도체 쪽의 수급 진입이 예사롭지 않다는 점과 레이저셀이 지금까지 만들어온 주가의 흐름을 본다면은 바닥 구간에서 자리를 탄탄하게 만들고 현재 상승 추세를 빠르게 가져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을 텐데요. 즉 본업의 수요가 꾸준하기 때문에 오늘 이후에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된다라는 아주 심플하지만 명확한 결론이 나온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거나 당장의 흐름만 봐도 얘 뭔가 있다라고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지 않나요? 네, 그만큼 숨겨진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자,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건 바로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아무래도 사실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또 더군다나 저, 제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단 스무 명, 이 스무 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둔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정보 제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절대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 보자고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더욱더 구독하고 연락 주셔야겠죠. 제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끙끙 앓고 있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고요. 언제까지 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들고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적절히 상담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잭과 콩나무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